네, 안녕히 찍구입니다. 오늘 모바일 게임 무섭고요. 오늘 방송은 제가 최근에 거치대를 뿌가를 드렸는데요. 거치대를 뿌가를 드려서 새로운 거치대를 샀습니다. 제가 마블을 좋아해서 마블 걸 살려고 하다가 디씨 팬들이 아쉬울까봐 디씨 팬들 위해 디씨 거치대를 샀습니다. 그러면 지금 개봉해볼게요. 칼을 사용할 때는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돼요. 왜냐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심. 디씨 거치대입니다. 디씨 거치대. 배트맨으로 되어 있습니다. 배트맨. 가격은 여기 사만 팔천 원입니다. 사만 팔천 원. 여기 사만 팔천 원이고요. 배트맨, 배트맨 겁니다. 배트맨 거. 자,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치대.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거치했습니다. 제대로 보여지다면, 자, 이렇게 거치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거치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세로 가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저 거치대를 어디다 쓰냐면 생방송 채팅 볼 때, 그럴 때 많이 쓸 겁니다. 저번에도 거치대 있었을 때도 생방송 채팅 볼 때 많이 썼는데 이번에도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 방송이 유익했거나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내일 또 재미난 모바일 게임으로 만나보시죠. 안녕, 바이바이. 찌꾸리 안녕, 바이바이.